코인엉아의 코인 잡담 투구방에서 오늘 한번 리플 까본다. 이번에도 확인했듯이 똥플 소송은 또 연기되면서 개미들 뒤통수를 쳤다. 또 연기다. <laughs> 누누이 말하지만 똥플 소송은 처음부터 개미 털기용 쇼였기 때문에 립바들이 기대하는 시기에 립바들이 원하는 결과가 하늘이 나도 하늘이 두 쪽이 나든 세 쪽이 나든 나오지 않는다.
아, 지겹다 좀!
똥플의 소송 발표 시기와 결과는 짜고 친 고스톱판을 만든 놈들만 안다. 유튜버 놈들 중에 업주짜는 지식으로 아는 척하는데 그것 다 세력들 바람잡이들이다. <laughs> 흑반아, 니는 아니제. 니는 리플 세력 아니제. 에휴, 말을 말자, 말을 마라. 코인엉아의 코인 잡담.